독립정신. 삼. 통상하는 것이 지금 세상에선 나라를 부유하게 하는 근본이다. 세상의 모든 부강하다는 나라들은 다 그 본국 지방 안에서 생산되는 곡식이나 혹 다른 재물만 가지고 풍족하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아니다. 다 그 백성으로 하여금 상업을 확장시켜 각국의 재물을 벌어들이게 했기 때문에 그 나라 안에 유통되는 재물이 한없이 많아져서 날마다 더욱 부강하게 된 것이다. 오늘날 세계에서 영국이 가장 부강하다고 하는데 그 본국의 토지를 보면 조그마한 섬 덩이 세 조각에 불과하다. 잉글랜드, 웨일스, 스코틀랜드. 기후도 좋지 못하고 물산도 별로 없었기에 백성들은 제조공장을 설립, 운영하는 법에 대해 잘 알아서 물건을 만들어 세상에 내다 팔고 정부에서도 그들의 활동을 극히 보호하여 그 나라 상인이 한둘만 가 있는 곳이라도 곧 군함을 보내어 그들의 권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므로 천하에 그 나라 상인이 가 있지 않은 곳이 없으며 천하재물의 큰 권리, 식민지의 농장, 광산, 해운, 금융, 보험 등 사업상의 모든 권리가 영국인과 관계되지 않은 것이 적으니 영국이 어찌 부유하지 않겠는가. 다만 영국만 이럴 뿐 아니라 각국이 다 상업의 권리를 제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옛적에는 각국이 항상 땅을 빼앗으려고 전쟁을 일으켰으나 근대에는 상업상의 권리를 위하여 싸우는데 상업의 관계가 이와 같기 때문이다. 우리나라에도 이전에는 농사를 가장 중요한 것으로 알고 장사는 극히 천하게 여겼으나 지금은 결단코 그렇지 않으니하다. 상업을 발달시키지 못하고는 단지 농업만 가지고는 치부할 도리가 없다. 한편으로 농사도 힘써서 좋은 토지를 개간하여 곡물과 식물도 무한히 재배해야 하지만 우리나라는 사방에 좋은 항구가 많이 있어서 출포
화물을 배편으로 실어 외국으로 보내기 위해 포구 항구로 보내는 것, 수출 화물의 국내 항구까지의 국내 운송.
시키기도 편리하고 일본과 각국의 각 해변에는 물품을 판매하기에 좋은 곳도 많으며 각양각색의 천연자원이 또한 풍부하게 갖추어져 있으므로 충분히 동방의 한 부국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이는 사람마다 상업으로서 부국할 근본을 삼아야 한다는 것이다.
사. 외국인이 오는 것은 본래 나를 해치려는 의도가 없고 피차에 다 이롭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그러므로 외국인이 오는 것을 막을 까닭이 없다는 것은 알 수 있지만 만일 남이 오는 것만 허락하고 나는 다만 앉아서 접대하기만을 위주로 한다면 그 통상하는 이익과 세력이 다 외국인의 손에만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통상하는 것은 저 사람에게만 이롭고 내게는 이로울 것이 없고 오히려 도리어 해만 될 뿐이다. 마땅히 우리도 남에게 가서 그곳의 형편과 풍속과 물정을 살피고 들여올 물건과 나갈 물건을 차차 우리 손으로 직접 함으로써 남이 하는 것을 나도 그와 같이 하기를 힘써서 들여오고 나가는 것이 평균하게 되어야 비로소 남과 같은 이익을 얻을 것이다. 이는 사람마다 외국에 나가기도 하고 외국 상업의 정황을 살피기도 하여 이익을 얻어 내 나라 상권을 확장시키는 것을 급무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다. 오. 외국인을 원수같이 여기는 것이 제일 위태한 것이니 이는 어두운 백성들이 항상 까닭없이 남을 미워하는 폐단이다. 앞에서 말한 것만 보더라도 남을 미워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을 것인데 세상 형편도 모르고 남의 뜻도 모르면서 어리석게 남을 은근히 싫어하여 종종 기회가 생기면 남을 해치기를 꾀하는데 이는 실로 사리에도 대단히 합당치 않거니와 나라에도 이만치 위험한 일이 없다. 당초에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년
천주교인을 없애려다가 병인양요
이 책의 삼십 서양 세력이 동으로 뻗어오다 항참조
를 일으켰고 갑신년
천팔백팔십사 년 갑신정변과 임오년은 천팔백팔십이 년 임오군란
임오년 에도 일본인을 몰아내려다가 난리를 일으켜 큰 화를 당하였으며 갑오년
천팔백구십사 년
에 동학이 일어나 외국인을 몰아낸다고 하다가 동양의 대란을 일으켰는데 이는 우리나라에서 끊임없이 당하는 일들이다. 전국은 외국을 밀어내려다가 영법 양국에 의해 큰 난리를 당하고 의화단이 일어나 각국 사람들을 도륙하려다가 장생
수많은 사람 백성
이 어육이 되고 그 빌미로 일화전쟁이 일어나게 했으며 인도국은 끝까지 서양 사람들을 해치려다가 영국이 군사를 가져다 두고 나라를 없애버리고 속지 만들었는데 이러한 사건들은 백성이 어리석은 것이 곧 나라를 멸망시키는 제일 첩경 보여주고 있다.
식민지로 지름길임을
사람마다 이를 깨닫고 정신을 차려서 까닭없이 남을 미워하는 마음을 없애고 또한 다른 사람에게도 이러한 뜻을 열심히 설명하여 저마다 미혹된 생각을 버리고 다같이 동포 형제로 대접하여 피차의 구별이 없게 되기를 힘써야 할 것이다. 하물며 그 근본을 생각해보면 사해, 온 세계가 다 한 형제다. 우리나라에 와 있는 저각국 사람들은 교화가 충분히 되고 지식이 발달하여 세상 사람을 다 같이 대접하기 때문에 얼굴 생김새가 다르고 언어가 생소한 인물이 그 나라에 들어가면 빈부귀천을 돌아보지 않고 다 타국 손님이라 하여 특별히 보호하고 대접해준다. 그러나 흑인 야만 같은 인종들은 이상한 인물을 보면 곧 잡아 죽이거나 조이가 피하여 도망을 가는데 이것이 곧 야만과 문명인의 차이다. 저 서양 사람들이 만약 우리를 야만 토종같이 본다면 우리 내지에 들어오는 자들은 응당 자신들을 보호할 준비를 갖추고 마치 호랑이나 이리의 굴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게 생각할 텐데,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를 인애와 예모가 뛰어난 문명국 사람으로 알기 때문에 한두 사람의 외로운 몸으로 우리나라 대지에 조금도 의심이나 염려 없이 여행하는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영국과 미국의 도덕 높은 남녀, 영어로 젠틀맨과 레이디의 원래 뜻 신사숙녀들은 자기의 좋은 나라를 버리고 부모 처자를 떠나서 재물을 허비해 가면서 바다를 건너고 산을 넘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는 외로이 대지에 흩어져서 통하지도 않는 말과 낯선 풍속을 배우고 익혀가면서 모든 고초와 곤란을 겪고 흉과 욕을 먹어가면서 평생을 일하는데, 그들의 본래 뜻은 다만 자기들이 좋은 줄로 믿는 도, 종교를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하여 같이 좋게 되기를 원하는 것뿐이다. 혹 병원을 설립하여 각종 병자들을 무료로 고쳐주며, 혹은 학교를 설립하여 학문과 교화를 각처에서 교육하며, 혹은 고아원을 설립하여 의지할 데 없는 아이들을 기르고 가르치며, 혹은 고맹원을 설립하여 소경과 벙어리들을 모아다가 교육하며, 그 외에 여러 가지 인애하고 자비한 사업들을 행하는데, 사람들이 만약 그들의 착한 뜻을 알게 된다면 실로 감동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남녀를 불문하고 난리 중이거나 위태함을 생각하지 않고 한두 사람씩 내지에 따로 가서 살기도 하며 혹 깊숙한 내지에 홀로 여행하기도 하는데 저 외국인들은 우리를 이렇듯 좋은 뜻으로 대접하거늘 우리가 그런 뜻을 모르고 도리어 그들을 해치려고 한다면 이는 우리가 스스로 문명인으로서의 대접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니 이 어찌 수치스럽지 않겠는가. 그러므로 사람마다 외국인을 싫어하는 마음을 깨뜨려 없애야 할 것이다. 일. 일. 외국 선교사들의 선교활동에 대해 이승만이 처음부터 이처럼 선의로 생각했던 것은 아니다. 그가 이처럼 생각을 바꾼 계기는 자신이 쓴 투옥 경위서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다. 음, 나는 깜빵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면 성경을 읽었다. 그런데 배재 학당에 다닐 때에는 그 책이 나에게 아무 의미가 없었는데 이제 그것이 나에게 깊은 관심거리가 되었다. 어느 날 나는 배재 학당에서 어느 선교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했던 말이 기억났다. 그래서 나는 평생 처음으로 깜빵에서 오 하나님, 나의 영혼을 구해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우리나라를 구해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했다. 그랬더니 금방 가만히 감방이 빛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 같았고 나의 마음에 기쁨이 넘치는 평안이 깃들면서 나는 완전히 변한 사람이 됐다. 그때까지 내가 선교사들과 그들의 종교에 대해 갖고 있던 증오심과 그들에 대한 불신감이 일순간에 사라졌다. 나는 그들이 우리에게 자기들 스스로 대단히 값지게 여기는 것을 주기 위해서 왔다는 것을 깨달았다. 둘째는 세법으로서 각각 몸과 지방과 나라를 보존하는 근본을 삼아야 한다. 일. 외국인이 오는 것을 물리치지 못할 줄 기왕에 확실히 깨닫는다면 마땅히 내 것을 보존하여 피차에 섞여 살면서 동등한 이익을 얻기를 생각해야 할 것이다. 만일 그렇지 못하여 속으로 헤아리기를 강량이 부동하여 오는 자들을 막아낼 수 없으니 부득이 함께 살되 서로 상관하지만 아니하면 해될 것이 없을 것이고 혹 우연히 상관되는 일이 있으면 아무리 원통하더라도 고개를 숙이고 참아서 피하면 그만이니 나라에서도 어찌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남이 혹 아주 가까이 접근해 오면 피하여 물러가고 혹 남이 불의한 일을 행하려고 하면 무심히 빼앗기고 말고자 한다면 대한 사람은 장차 살 곳이 없을 것이고 용납해 줄 땅도 없을 것이다. 하물며 일본의 하등 백성들은 대한에 오는 의도가 위에서 말한 바 각국 상인이나 교인들의 뜻과 같다고 할 수 없는 터인데 장차 이 사람들이 나라 안에 가지 않는 곳이 거의 없을 것이니 천만 가지 이익을 전후 좌우로 좀 먹듯이 차지할 것이다. 혈맥과 기름, 경제적 이권을 낱낱이 남에게 주어놓고 앉아서 장차 어디로 가서 살기를 바라겠는가. 이른바 외국과 상통이라고 시작한 지가 전후로 수십 년이나 됐지만 그동안 하나도 앞으로 나아간 것은 없고 점점 못되어 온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다만 윗사람들이나 아랫사람들이나 다 이런 구차한 생각을 가지고 남에게 부대껴가며 사는 중에 이렇게 된 것이니 지금도 이런 구차한 생각을 버리지 못한다면 무슨 여망, 남은 희망이 있겠으며 어찌 부재하기를 바라겠는가. 그런즉 마땅히 남들과 함께 서서 밀려나지 않기를 맹세하여야 될 것이니 무슨 방책으로 밀리지 않겠는가. 다만 경쟁을 해야 할 뿐이다. 경쟁이라 하는 것은 서로 다툰다는 뜻이니 남과 비교하여 한 걸음이라도 앞서가려고 하고 먼저 얻으려고 하는 것이다. 공부를 하여도 이 마음이 없으면 잘 되지 못하고 장사를 하여도 이 마음이 없으면 될 수 없으며 세상에 천만 가지 일들이 다 이 마음이 아니면 지금 세상에서는 아, 설 수가 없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저 문명한 외국인들과 무엇으로 경쟁하겠는가? 저 사람들은 각각 그 정부의 힘을 얻어 공법, 국제법의 보호를 받으며 통상조약의 보호를 받고 있지만 우리는 의지할 수 있는 강력한 정부가 없으므로 공법도 소용없고 통상조약의 조항도 효력이 없는데 어떻게 저 외국인들과 경쟁할 힘이 있겠는가? 이로써 본다면 우리는 아주 어찌할 수 없는 처지를 당한 듯하지만 다만 우리 백성이 마음만 강하다면 우리 중에서 서로 보호할 힘이 넉넉하며 그리하여 자연스럽게 정부에서 우리를 보호해 줄 만큼 만들 수도 있을 것이다. 우리나라의 하등인 노동자들 중에서 보더라도 원산항에서 일하는 목운,
목운은 부두나 토목공사 같은 데서 삯을 받고 분팔이 하는 임무 목군꾼
들이 스스로를 보호하는 힘이 가장 강하여 타국의 하등인이 무단히 능멸하지 못한다고 한다. 그 이유는 그 사람들이 서로 울려
여러 사람이 힘을 합하여 하거나 이루는 일도 그 힘
이 있어서 한 사람이라도 남에게 무고하게 욕을 당하면 여러 사람이 일시에 모여서 기어이 경위대로 설언
원통한 사정을 풀어 없음
하고서야 물러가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 하나는 외국인과 시비가 붙어 그 경위를 밝히려다가 수많은 외국인들이 떼로 몰려들어 무수히 구타하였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방으로 삥 둘러서서 구경만 할 뿐이고 말 한마디 아니하였으며 관원들은 백 번을 호소하여도 돌아보지도 않았다. 그 사람은 마지못하여 밤에 칼을 가지고 가서 그 사람을 불러내서 그 자리에서 찔러 죽이고 그 칼을 가진 채로 일본 경찰서에 가서 살인한 죄로 죽기를 자청하였는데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다 송구하게 여겼다고 한다. 비록 그 마음의 악독함은 칭찬해 줄 것이 없지만 그 강직하여 굴하지 않으려 하는 혈기는 본받을 만한 것이다. 백성들의 마음이 이렇듯 굳세게 박힌다면 정부의 보호가 없음을 어찌 염려하며 남이 어찌 감히 우리를 무리하게 대접하겠는가. 그런즉 지금 우리나라 백성의 가슴속에 이런 마음이 굳세게 박혀야 될 테지만 그러나 오로지 이 굳센 마음만 가지고는 외국인과 경쟁할 수 없을 것이다. 마땅히 경의, 를 알아야만 굳센 마음을 바로 쓸 수 있게 될 것이다.
올바른 사리나 도리
그렇지 않으면 내가 경의에게 남에게 지는 일을 가지고 남에게 억지를 부리려고 할 것이니 이러한 억지는 실로 나에게 해만 되는 것이다. 마땅히 남의 경의와 법을 알아야 될 터인즉 이것을 알려면 전적으로 새 것을 승상해야만 될 것이다. 타국의 인정은 어떠하며 풍속은 어떠하며 교화와 정치는 다 어떠한지를 대강이라도 짐작하여야 우선 무식을 면할 터이니 문명한 사람을 대하여도 스스로 머리가 숙여지는 수치를 면할 수 있을 것이고 또한 남을 대하여 어떻게 대접하고 교제해야 하는 줄을 알 것이며 시비를 당하면 옳고 그름을 분간할 줄도 알 것이다. 이러한 것들은 다 새 것을 승상하는 가운데 차차 깨닫게 되는 것인데 이것이 곧 사람마다 새 것을 승상해야 하는 첫째 가는 이유이다. 이 동약의 고서 공부에 전력하지 말고 모두 새 학문의 책을 위주로 공부해야 한다. 우선 공법, 과 통상조약의 조약들 그리고 내 나라의 역사와 지리를 힘써 공부해야 한다.
국제법
통감이나 사략 등 청국의 사서만 공부하지 말고 각국의 지난 역사와 당시의 형편을 의논한 모든 서적과 정치, 교화, 풍속이며 각종 학문상의 서책들을 구하여 천문과 지리, 물리학, 철학, 화학, 수학, 법학, 의학, 농학, 상학, 경제학, 정치학 등 모든 학문에 관심을 기울여서 인간사 천만 가지에 관하여 남이 아는 것은 나도 알려고 힘쓰며 신문과 월보 등 외국 사정을 말한 것은 기어이 구하여 치국, 평민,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을 평안히 함
하는 법을 강구하기 위하여 전심으로 새 것을 배워야 한다.
그리고 단지 배우기만 할 뿐 아니라 그 배운 것을 곧 실천하여 남이야 흉을 보건 욕을 하건 돌아보지 말고 나 혼자 본받아 실천함으로써 남들이 나를 보고 따르도록 해야 할 것인데, 이는 다만 겉모습으로만 본받아서는 아니 될 것이다. 처음부터 마음을 기울여 속으로 부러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보고 배워야 할 것이다. 그러나 먼저 깨달아야 할 것은 지금 세상에서 옛것을 숭상해서는 우리 자신도 나라도 부지할 수 없다는 것이다. 겸하여 지금 세상에서 새 것이라 하는 것은 각국의 여러 가지를 비교해보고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을 택하여 그것을 더욱 정교하고 요긴하게 만들어 통용하고 있는 것이므로 내 나라에서 혼자 쓰면서 좋다고 하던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비록 나의 좋은 것이라도 다 버리고 새 것을 따라 행하여야 우리 자신이나 나라를 부질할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이런 생각을 먼저 마음속에 두고 새 것을 보아야만 그 효험이 속히 나타날 것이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새 것도 좀 보고 옛 것도 좀 섞어서 차차 형편을 봐가면서 변하겠다고 한다면 이는 마치 서편 층계에 오르려고 하면서 동편에 드리워진 줄을 잡아당기면서 놓지 못하는 것과 같다. 그렇게 하고서야 어찌 속히 높은데 이르기를 바랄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우리 옛법에서 제일 기묘하게 여기던 것도 다 버리고 바꾸어 새 것으로 대신하기를 작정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작정하고 밤낮으로 변하여 사람과 집안과 나라가 낱낱이 새 것이 되어 장차 일, 이십 년 안에는 우리 손으로 전국을 다 영국과 미국과 같이 되게 만들기를 모두 한마음으로 힘쓴다면 어찌 일본만 못할까봐 염려하겠는가. 일본이 저렇게 된 근본을 자세히 생각해보면 다 위에 앉아있는 이들이 먼저 깨닫고 아래 백성들을 가르치고 인도하여 신학문이 아니면 행세하지 못하며 살 수 없는 줄로 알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백성이 저렇듯 속히 변하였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정부 관원들이 인도해주기를 바라기도 어렵고 또 그 인도하는 것을 또한 기다릴 것도 없으니 우리가 다 각기 인도자가 되어 힘과 애를 몇 갑절 더 써야 할 것이다. 이는 사람마다 새 것을 구하기 위해 욕망, 용맹하게 나서야 한다는 것이다. 십팔.